밥 시간. 가만히 있어봐, 서진아. 미니가 슬슬 오고 있는데 어찌하나 한번 보자. 미니야, 밥 왔어. 밥 안 덤벼? 삐졌어? 오도도도도도.
자, 미니야, 이제 밥을 꼬리로 씻어야지.
루비야.
<laughs>
루비야, 미니 꼬리 물어봐.
미니 꼬리 안 돼. 루비야, 루비야, 저기래요. 저기래. 꼬리를 이렇게 흔드는 게.
웬일로 미니가 가만히 있네.
미니야, 왜 밥 안 먹어? 밥 같이 먹어. 먹어도 돼, 먹으면 돼. 내가 너 어제 굶겼냐? 내가 굶기고 하면 내가 왜 굶기고 널 때리기만 했냐?